오늘은 예쁜 허리 라인, 처진 엉덩이, 셀룰라이트 제거에 효과적인 운동을 소개합니다. 하체는 고관절부터. 자, 봅시다. 자, 힙 뒤로 빼고, 하나, 고관절 더 접고, 둘, 여기 고관절 접고, 셋, 허리, 복부 힘주고, 넷, 다섯, 여섯, 좀 더 내려가 보세요. 일곱, 힘 뒤로 빼면서 더 내려가세요. 자, 다시, 더. 자, 좋아. 다시. 하나, 다시. 자, 하나 더. 됐어. 들어. 자, 들고 계세요. 들고, 자, 갑시다. 힘 가지고 고관절 접으면서 내려갔다가 밀어. 하나, 다시, 둘. 자, 끝까지 밀어요. 셋. 위에서 일 초 버텨. 하나, 넷. 버티고 있으면서 그거 못 버텨서 내려가는 거야. 자, 많이 내리지 말고 힘 가지고, 자, 끝까지 밀어. 자, 뒤꿈치를 밀어요. 자, 그래야 엉덩이를 힘들어와. 자, 다시 끝까지 밀어. 자, 세 개만 더. 하나, 하나, 둘, 다시. 자, 마지막 두 개. 하나, 둘. 자, 하나, 둘. 자, 됐어. 자, 후, 머리 올리고. 자, 갑시다. 자, 하나. 시선을 앞에 보면, 머리를 들어서 앞에 보면 등이 척추부터 경추부터 흉추, 요추까지 다 펴지게 돼 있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고관절만 접어서 올라왔을 때, 고관절 접어서 올라왔을 때 힙하고 햄스트링이 자극이 들어가게 됐습니다. 아, 좋아. 좋아. 자, 세 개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두 개. 아, 해야 돼. 자, 마지막 세 개. 아, 해야 돼. 하나, 둘, 자, 셋. 진짜 두 개, 두 개로 끝. 포기.